안녕 친구들, 주식하는 소크라테스 주크라테스야. 오늘 해볼 얘기는 주식 얘기는 아니고 주식 유튜버에 대한 얘기야. 그냥 주식 유튜버에 관련된 나의 짧은 소견을 공유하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어. 재미있을겠지? 재밌겠지? 난 재밌는데 뭐 넌 재밌을지 모르겠으니까 일단 봐봐. 주식 유튜버는 나는 최근에 종류가 세 가지로 갈렸다고 생각을 하는데, 첫 번째는 나도 물렸다, 존버하자, 이런 타입이고, 두 번째는 침체 온다, 도망차, <laughs> 이 타입이고, 세 번째는 그냥 팩트랑 어 그 인포메이션, 정보를 공유해주는 소수몽키 같은 이런 채널인데, 일단 첫 번째 나도 물렸다, 존버하자, 이런 채널은 나는 최근에는 막 욕도 먹고 아 침체 오는데 뭐 하는 거냐고 이제 안티도 막 댓글 달고 공격도 많이 하고 이러겠지만 결국에 흥하는 건 이런 타입의 유튜브 채널이다라고 생각을 해. 왜냐면 이런 방식이 동의 베이스고 추종자를 만드는 방식이거든. 그러니까 나도 물렸는데 이 유튜버도 물렸네. 그리고 이 유튜버가 말하는 걸 믿고 싶어지고 추종하고 싶어지고 이렇기 때문에 나중에 팬덤을 만들고 팬이 굉장히 많아질 거라는 생각이 들어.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들고, 두 번째 타입은 침체온다 도망차. 이거는 하락장에는 인기가 굉장히 많아. 사람들이 아, 나 내 주식 떨어지는데 이유가 도대체 뭐야? 그러고 두렵거든. 그래서 이런 채널이 오면은 굉장히 또 제목도 자극적이야. 절대 주식 사지 마세요. 지금 반등에 속으시면 안 됩니다. 뭐 이런 식의 제목을 달거든. <laughs> 나는 굉장히 그런 게 웃기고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이런 류의 채널들은 닥터둠이라고 하지 하락장의 스타야. 근데 결국에 이런 채널은 길게는 못 가. 그러니까 하락장에는 인기가 많은데 상승장이 되면은 되게 도태되고 인기가 없거든. 왜냐면 이런 채널의 그 구독자들은 동의 베이스야. 어, 나도 저렇게 생각하는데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구독을 하고 좋아요를 눌러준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기억해야 될 거는 비관론자는, 비관론자라는 타입의 유형의 인간들은 리더를 따르지 않아. 그러니까 이 유튜버를 리더로 따르고 계속해서 추종을 하고 봐주겠어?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 그래서 이런 류의 유튜버는 하락장에는 인기가 많을 수 있지만 결국에는 첫 번째 이전 전자 유튜버보다는 나중에 길게 본다면 구독자의 팬층이나 이런 단합력이나 추종력이 뒤처진다. 그래서 유튜버를 기업의 사고로서 풀면은 첫 번째 타입이 오히려 하락장에 욕을 먹지만 괜찮은 유튜버 운용법이라고 생각을 해. 주크라테스는 이 두 가지 유형도 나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거는 이따가 말을 해볼게. 세 번째 타입은 팩트랑 인포메이션을 적절히 그냥 계속 섞어가지고 이쪽 의견도 들려주고 저쪽 의견도 들려주고 이런 유형인데, 구독자들이나 뭐 시청자들은 이런 유형은 약간 뭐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균형 잡힌 시각 이러면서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싫어하는 사람은 그래서 도대체 네 의견은 뭔데? 라고 생각해서 안 좋아하는 사람도 있지. 그래서 주크라테스는 이 세 가지 유형 중에 어떤 유형을 따르느냐. 일단 주크라테스는 아, 팩트랑 인포메이션 베이스가 아니야. 그러니까 팩트랑 인포메이션 베이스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데 아니고 절대적으로 주관적인 채널이다. 그러니까 나는 내 의견을 말하려고 이 채널을 운영하는 거고 내 의견이 아니라 그냥 시장 의견을 할 거면 다른 유튜브 채널 봐도 되고 그냥 뉴스 읽어서 자기가 판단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남의 의견 듣고 싶어서 유튜브 보는 거 아니야, 솔직히. 그 사람이 맞는지 틀린지는 모르겠지만. 그 일단 내 의견을 내비치려고 나는 유튜버를 하니까 절대적으로 주관적이다. 이 점을 꼭 명시해야 돼. 명심해야 돼. 우리 유튜버 보는 친구들도 이 점을 꼭 명심해서 아, 쟤는 저렇게 생각하는구나로 끝내야지 저게 정답이다. 저게 시장의 컨센서스다. 저게 잘 맞더라. 이런 식으로 추종을 하면 절대적으로 안 된다는 점을 상기시켜 주려고 지금 영상을 찍는 거라고. 알겠지? 그리고 주크라테스의 기본 모토는 우리는 잣도 모른다. 그래서 나도 너네들도 잣도 모르지만 나도 잣도 모른다. 그러니까 참고도 하지 마라. 재미로만 봐라. 이런 주의고 내 생각과 행동은 뭐 쇼츠라던가 이런 식으로 포트폴리오를 오픈하기 때문에 뭐 금액이나 주나 몇 주 가지고 있는 거 이런 거 오픈 안 해도 솔직히 주식쟁이들 진짜 진짜 주식쟁이라면은 금액이나 주식수가 중요하지 않아. 내가 왜냐면 비중이나 이런 거를 잘 치고 수익이 따라온다 보면은 언제 뭐 1,000만 원을 시작하든 100만 원을 시작하든 결국 은퇴할 때는 워렌 버핏 돼 있을 거고, 워렌 버핏 돼 있다는 말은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다는 말이야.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을 정도로 돈을 모을 수 있을 테고, 돈이 아무리 많이 해도 뭐 100억, 1000억으로 해봤자 주식 개같이 하면은, 그러니까 막 트레이딩 하는데 겁나 못하고 거의 도박 수준으로 하면 결국 0으로 수렴을 하거든. 그래서 나는 주식 금액이 사람들은 주식 금액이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지만 거기에 동의하지 않는 편이고, 그래서 그런 비중이나 이런 걸 알려주니까 그걸 참고하지 말고 그냥 재미로만 파고 아, 얘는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나는? 이라고 생각해서 주체적으로 생각을 해서 주체적인 투자 결정을 하고 주체적인 이익을 얻고 주체사상 같이 되어가는데, 아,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니야. 나 멸공이라고, 멸공. 여튼 채널 방향이 이러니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 그리고 재미로만 보고 구독자 친구들은 너희가 알아서 각자 도생하고 하지만 성투를 기원한다. 이런 취지의 채널이기 때문에 위에서 세 가지 분류로 말한 주식 유튜버와는 약간 결이 다르다. 망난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고 거기에 맞춰서 구독자들도 내 채널을 바라보고 그리고 잘 활용을 했으면 좋겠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 재미있거나 이거 주식 채널 조금 쌈박한데 구독하고 나중에 뭐라고 떠드는지 구경을 좀 해봐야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들면 구독하는 거 잊지 말고. 그럼 다음에 또 보자고. 빠이!